안녕하세요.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좋은 내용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7월달이 참 빨리 지나가고 있습니다. 또 7월달은 실적 발표 시즌이기도 한데 상당히 많이 변동폭도 있는 날이 있죠. 사실 어제 그제 정도는 그렇게 변동폭이 큰 날은 많지 않습니다만 또 혹시라도 당황하신 부분은 분명히 존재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 어떻게 보면 트레이딩을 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다시 좋은 기회가 생기는 것들이고, 또 사실 손이 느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리포트를 참조해 가면서 잘 해야 되는데, 그 중에 손이 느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포트폴리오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된다. 수익 난 것과 수익이 안 나는 것들을 잘 컨트롤해서 같이 매도를 해서 수익을 마련하고 현금 창출을 한 후에 기회비용을 만들어 가야 되는 것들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스타일들이 좀 있을 텐데 큰 틀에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겠다라는 부분 이야기 드리도록 할 거고요. 또 이렇게 조정이 온다라고 하면 상당히 또 큰 기회가 옵니다. 제가 전기전자 분야는 눌림이 들어옵니다 라고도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쪽 분야에서 바닥을 또 형성을 하겠죠. 그렇게 되면 앞으로 4분기 쪽으로 가면서부터는 다시 전기전자 쪽에 또 수급이 다시 들어오게 될 거고요. 2차전지가 달리고 나면 다시 그 다음이 2차전지의 수급 현황에 맥스치가 다고 그러면 당연히 차익 실현물 나올 거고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다음에 눌려있던 전기전자 이런 쪽으로 수급이 쏠려 나갈 것이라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또 오늘 다시 그런 분야에 대해서 제가 또 리포트를 몇 가지 해드릴 텐데, 오늘 여러분들하고 talking about 해야 될 내용들은 삼성 SDS, LG이노텍, 자화전자입니다. 여전히 저는 여러분들한테 동사들 같은 경우는 긍정적으로 리포트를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그런 거죠. 사이클이 돕니다. 주식은 어쨌든 늘 윗side와 아랫사이드로 움직이는 폭은 항상 존재하는 것이라서, 다만 움직임 폭이 크면 또 마이너스가 보이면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래서 항상 리포트를 참조해 가면서 그 흐름을 느껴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또 리포트 드릴 텐데 도움이 되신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멤버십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은 제가 성장하는 가장 큰 길이 되고요. 또 여러분들한테 좀 더 좋은 리포트 드리기 위해선 빨리 그런 문화가 정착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 SDS부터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S 2분기 현황 컨센서스 부합입니다. 괜찮다는 얘기죠. 계속해서 QOQ 대비해서 성장한다는 이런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중에서 사실 지금 뭐 물류 부분에서 매출을 많이 뭐 까먹었다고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런데 그 부분을 커버링 쳐준 게 바로 클라우드 분야의 성장이 커버링을 치고 있다.
실제로 뭐 클라우드 분야는 앞으로 정부 부분, 민간 부분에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거고, 거기다가 또 앞으로 AI 부분 이런 부분까지 생각해 보면 클라우드 분야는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거고요. 이익 성장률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쪽 부분에서 지금 영업이익률이 11.2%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물류 부분에서 많은 감소가 있었는데 이걸 클라우드가 커버해줬고, 또 사실은 수출 부분은 점차적으로 업황이 개선되는 부분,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체적인 부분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삼성그룹 전체를 갖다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언젠간 개선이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죠. 그건 뇌피셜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올해보다 내년이 더 긍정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환율이 점차적으로 다운그레이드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달러의 약세가 점차적으로 진행될 것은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 이번에도 그 FOMC 저는 그 리포트 한번 보면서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올해는 저기 뭐야, 금리 인하 안 할 거야 라고 뭐 그 우리 파월 의장께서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그 말 들으면서 그럼 내년엔 낮춘다는 얘기네. Thank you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우리 반도체 업황에도 상당히 큰 도움이 된다. SDS 얘기하는 게 반도체 얘기를 하냐? 다 연동이 되어 있잖아요. IT 서비스, 하드웨어 뭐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 그 부분 생각하셔가지고 판단 잘 내리시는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삼성 SDS의 실적 guidance를 우리가 체크해 보면서 또 2024년도 또 주가의 앞으로 장기 투자 가능성에서도 한번 생각해 보는 포인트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보면 QOQ 대비해서 클라우드 부분이 계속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매출 신장률이 상당히 크게 늘어났죠. 자, 2022년도 대비해서는 엄청난 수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 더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여기 2023년도 모습하고 2024년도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매출이 거의 2배 정도 늘 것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자, 이 부분 여러분 놓치고 가면 안 되지 않을까. 그동안 삼성 SDS가 주가가 상당히 지지부진했는데 클라우드 분야의 성장이 상당히 이익 기여도도 높긴 하지만 2024년도에 나타난 예상치는 훨씬 더 높단 말입니다. 이게 놀라운 예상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물류 부분 여태까지 이 회사의 실적을 까먹었다고 칩시다. 이것도 점차적으로 개선되어져 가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 한번 보면 2024년도와 2024년도의 모습을 살펴보면 여기 개선되는 폭이 상당히 크게 나타나죠. 자, 그렇다고 그러면 동사의 주가는 어떤 부분으로 우리 해석을 해야 되나? 내년도의 영업이익이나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 이걸 우리가 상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투자로 잡아야 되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러면 지금 현재 주가의 모습은 어느 정도 포지션일까? 제가 지난번에 삼성 SDS 리포트 할 때 상당히 피어 그룹 대비해서도 저평가되어 있다. 그러니까 PER value 15도 못 받는데 이거 뭐 너무 낮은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 부분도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 부분하고 더불어서 내년도의 성장성까지 기여해 보면 실제로 지금이 가장 어떻게 보면 낮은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요. 단기적으로 보면 타겟 프라이스는 한 15만원, 16만원 이 정도 볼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과정에서 2024년도의 모습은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그런 고점의 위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 여러분들 자주 이야기 드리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조금 1년 정도 보세요. 아니면 뭐 적어도 6개월 정도 보세요. 이런 포인트들을 많이 이야기 드린 게 내년도 forward guidance를 우리가 보고 가자 이런 것, 단기적으로 변동폭 쭉쭉 터지는 거, 이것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보다 보면 그런 것들은 이런 것들이에요. 지금 2차전지 특히 배터리 분야에 관련된 것들은 상당히 고점에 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계속해서 어떻게 돼요? 크게 높이 치면 차익물 나오고 크게 높이 치면 차익물 나오고 다시 자꾸 올라가고 이런 모습들이긴 하겠지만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어때요? 앞으로 내년도에 성장성이 지금 죽어 있다가 back to normal로 가는 그런 회사란 말입니다. 그래서 back to normal 플러스 내년도에 성장이겠죠. 이 점을 갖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생각해 주시면서 삼성 SDS는 접근해 주시면 어떨까라는 저는 의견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 의견이 아마 맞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현황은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요. 이 부분이 근데 얘도 이렇게 개선이 되고 얘 같은 경우 어떻게 돼요? 내년도에는 지금 이 수준보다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치고 올라갈 것이다 라는 걸 갖다가 우리가 forward guidance로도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Forward guidance 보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앞으로 투자를 갖다 어떻게 돼요? 좀 더 장기적으로 해야 될지 단기적으로 해야 될지 라는 모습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뒷장에서 보여드린 이제 LG이노텍 분석도 드릴 텐데 이거는 또 틀려요. 내년도까지 투자를 해야 되는가? 홀드하고 가야 되는가? 저는 그런 의견은 LG이노텍 갖고는 드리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삼성 SDS는 지금 내년도까지 들고 가는 모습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주가의 상승폭은 사실은 단기적인 다 TP를 드리지만 그 윗단에서는 제가 보면 double up 정도 이런 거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생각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리포트 드릴 때는 올해 내 안에 들어가는 인사이드 안에 들어가는 TP만 이야기 드릴 건데 제가 다음번에 이 타겟이 또 도달되고 나면 그때 이야기 드리는 내용들은 또 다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그리고 또 이런 것들도 있어요. 또 2023년도 하반기에 생성형 AI 도입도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회사가 밝히고 있거든요. 이 부분이 클라우드를 더 성장시킬 건 틀림이 없어요. 그걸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고민해 보셔야 된다 생각하고요. 일단 제가 지난번에 리포트 드릴 때 이날이었죠. 이때 리포트 드리면서 좀 잘 보자. TP는 한 15만원 여기 이 정도 수준이다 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valuation이 이제 피어 그룹만큼만 가자. 일단 보자. 올해 개선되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back to normal 구간이 한 14, 15 정도 될 겁니다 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여기서 주가 크게 쳤죠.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끌고 내려옵니다 라고 이야기 드렸던 거 기억이 나십니까? 지난번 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자리에선 말입니다. 이동평균선이 다 모여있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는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모멘텀 자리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때도 요 구간이 모멘텀 자리였는데 이번에는 수급 현황이 어땠어요? 갑자기 쏠림 현상도 생기고 FOMC 생기면서 급격하게 예를 들면 차익 거래물도 나올 땐 더 많이 나와버렸단 말입니다. 원래는 제가 생각할 때 이 정도 수준에서 잡혀줘야 되는데 조금 더 눌림이 들어온 부분은 우리가 감안해 봐야 되는 것들이고요. 그건 뭐 수급에 따라서 일봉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정신 아닌 놈이 왔다 갔다 하는 것까지 저희가 신경 써야 되냐라고 생각하면 저는 그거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보면 여기서부터 어떻게 돼요? 잡아주는 거. 다시 한번 우린 좋은 매수 포인트가 들어왔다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그냥 여전히 buy 의견을 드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좀 더 strong buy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실 저는 별 5개 정도 나요. 왜냐하면 저 클라우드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내년도에 엄청난 성장하는 건 거의 확정적 사건이거든요. 그렇다고 보면 저 guidance는 거의 맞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삼성 SDS의 주가 상승성은 상당히 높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LG이노텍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LG이노텍 문제가 좀 많죠. 뭐가요? 주가가 많이 눌리기도 했는데 주가가 눌린 것도 문제긴 하지만 지금 애플향 매출에 대해서 광학 솔루션 부분 이쪽 매출이 상당히 늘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좀 지연됐다 이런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먼저 생각해 봐야 되는 건 지금 이 쿼터까지 선방을 했는데 영업이익은 플러스로 나온 부분, 이 부분은 상당히 좋은데 이 수치를 한번 잘 기억해 주세요. 그러니까 184억의 영업이익인데 향후 어떤 모습이 나타날 것인가에 뒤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분기보다는 4분기다 이런 표현을 쓰기 시작을 했네요. 제가 3분기 말까지 가자 그랬는데 이제 11월 달까지 봐야 된다 이런 생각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이 크게 변화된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내용들은 그런 것 같아요. 애플향 매출은 그래서 출하 계획은 정상적으로 가는데 지금 물동량이 지연된 것들이죠. 왜냐하면 이게 지금 사실 상당히 하이엔드급으로 가다 보니까 이 카메라 스펙에 대해서 수율이 잘 안정화가 되지 않았다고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광학 솔루션 매출 부분이 인식이 4분기로다가 좀 뒤로 미루어질 것이다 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조금 더 크게 눌린 거죠. 원래 222 이동평균선을 좀 윗단에서 존재해 줘야 되는데 그 밑단으로 내려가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저 이유 때문이다라는 것들이죠. 자, 그러나 그 매출이 올해 안 나타날 거냐? 분명히 나타나는 거죠. 올해 출시는 해야 되니까. 자, 그 부분이 광학 솔루션 부분이 그래서 4분기에 매출 인식이 된다고 변화가 온 것 뿐입니다. 원래 3분기에 한 꽤 초도 물량 부분 상당히 많아서 인식 많이 되고 그 다음에 4분기 조금 되고 나서 그래서 피크 딱 찍고 나와야 되는데 그게 보통 선반영하니까 그래서 좀 3분기 말 정도 되면 주가가 크게 칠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게 지금 4분기로 좀 이루어졌다라는 것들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보다는 한 달이나 두 달 정도를 여러분 좀 뒤로 주가의 상승 기점을 뒤로 밀어두시는 것이 맞다라고 판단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LG이노텍 실적 guidance 한번 보면서 왜 그런지 우리가 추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요, 사실 guidance가 원래 3분기가 좀 피크가 더 높은 수치가 나와야 되는데 이 구간이 좀 문제가 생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광학 솔루션 부분이 LG이노텍 매출의 거의 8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이렇게 쭉쭉 개선이 돼서 영업이익을 쫙 반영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요. 3분기에 대한 부분들이 여기가 숫자가 바뀌어버린 거죠. 이 부분이 상당히 좀 큰 차이가 발생해 버린 것 때문에 주가가 좀 뒤로 밀려버린 거라서 어쨌든 영업이익 부분은 지금 4분기 때 상당히 큰 개선이 올 거다. 이 수치가 얼마 정도 되냐면 이게 숫자가 10억 단위거든요. 그러니까 5,650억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뭐 점차적으로 개선되는 건 분명히 맞아요. 이렇게 가면서. 그런데 어닝 피크가 나오는 것이 이 점이다라는 부분들이죠. 해마다 3분기, 4분기 때 어닝 피크가 나와서 주가가 쫙 치고 올라오는 거. 그것 때문에 2분기부터 다 기대감 갖고 쭉쭉쭉쭉 이렇게 올라오고 그러는 모습들이 항상 해마다 존재했는데 올해는 이게 결실 부분이 추석 때가 아니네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미국 추수감사절쯤이 아마 이번엔 제대로 또 추수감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 점을 포인트를 좀 잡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3분기도 어느 정도 실적 매출이 인식이 되는 건 맞아요. 어떻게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이렇게 생각해 보면 2분기보다는 3분기 물량이 훨씬 더 개선되면 틀림이 없는데 피크점이 이제 4분기니까 그 부분들이 조금 뒤로 밀리다 보니까 트레이딩 하는 포인트라든지 주식을 우리가 포인트 하는 분들이 조금 트레이딩 하는 과정에서 그런 소식이 나오면 조금 악재라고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주식이 눌리고 그러는데 이럴 때 어떻게 보면 제가 보면 큰 기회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기회죠. 뭐 원래 조정이 이 부분에서 눌려야 되는데 여기까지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안 눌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저점보다 여기가 훨씬 더 좋은데 뭐 더 밑으로 갈 이유가 뭐 있습니까? 분명한 건 3분기, 4분기는 221이동평균 윗단으로 올라와야 되는 거 분명히 맞고요. 지금 모든 회사들이 TP가 가장 낮은 데가 35고 보통 38, 40까지도 나오는데 전 뭐 그런 것 같아요. 원래 예상치가 그 4천억대였는데 지금 5천억대로 더 올라가 있는 그 부분도 좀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카메라 공급 이슈, 이거 공급 차질 문제 이 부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시간만 조금 더 뒤로 보고 가자라는 부분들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파악해내는 것들이 그 우리 애널들의 forward guidance와 실적 guidance 변동하는 것들에 따라서 주가 차트 같이 연동해서 가는 모습도 우리가 상상해보고 체크해 볼 수가 있잖아요. 즐거운 거 아닙니까? 혹시 눌려가지고 지금 좀 마이너스를 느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이만큼 올라갔다는 건 아무것도 없는데 이만큼 올라왔다는 건 다음번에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여력이 있다는 것들이죠. 제가 볼 때는 어느 일정 시점부터는 쭉쭉쭉 위로 치고 올라가는 매수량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저는 다시 한번 잡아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합니다. 그래서 단타라기보다는 적어도 3개월 정도 내에 수익을 좀 추구하실 분들이라고 한다 그러면 LG이노텍도 지금점에서 잡아주는 거 괜찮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저희가 예상했던 게 어디요? 이렇게 눌려서 여기 221 요 자리에서 다시 매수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이 부분에서 매수하신 분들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제 리포트를 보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 여기 더 잡아주세요. 그냥 어차피 우리 컨센서스나 예상치를 보고 공략해 나가는 전략 아니겠습니까? 뭐 제가 예를 들면 상상력으로 발휘해내는 것들이 아니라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 저렇게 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근데 다만 한 달 동안 좀 지지부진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데, 그래서 조금 우리가 생각해 보는 그 시나리오가 있다 그러면 여기서 위로 치고요. 다시 눌리는 이런 과정으로 한 다음에 올라갈 것 같아요. 이거는 뭐 그냥 상식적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스펙이 여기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한번 나타날 거니까 여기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올랐다가 다음에 눌리는 자리도 또 공략 포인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올라갔다 다시 눌리면 쫄지 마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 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시나리오를 그려드릴 테니까요. 뭐 바로 치고 올라갈 수도 있긴 하지만 이 부분보다는 제가 볼 땐 1번 시나리오 지금 자리에서 다시 반등 쳤다 다시 눌리고 그 다음에 랠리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상상해 보는 것이 훨씬 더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LG이노텍이 그 모양이니까 자화전자 주가도 눌려야 되죠. 원래 요 지금 그 12 전환 부분 이슈가 있어서 주가가 눌릴 거는 저는 충분히 예상하고 있었는데 그 LG이노텍 매출이 좀 뒤로 밀리니까 자화전자도 어때요? 그만큼 뒤로 밀려나가는 건 당연히 맞겠죠. 그러니까 조정이 온 거죠. 자, 그래서 LG이노텍과 자화전자는 제가 항상 보면 세트로 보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또 눌림이 왔으니까 좋은 매수 기회니까 222 이동평균선 아랫단이면 잡아주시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보면 증자를 더 한 게 개념이 됩니다. 주식수가 늘어났으니까. 그래서 지금 그 부분 상단까지 보지 않고요. 조금 TP 낮춰서 지금 31,000원, 32,000원 요 정도 사이까지 보고 트레이딩 해주시면 좋겠다는 의견을 드리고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전반적으로 좀 이해 가셨어요? 삼성 SDS와 LG이노텍이 보는 포인트가 좀 다르죠, 여러분? 삼성 SDS는 단기도 좋고 장기도 좋습니다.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일단 4분기까지 보시고, 자화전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무상증자 같은 개념이 존재한 거니까 주가의 상승폭이 전고점보단 좀 못한 것까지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화전자와 LG이노텍은 좀 세트로 보시면서 거래해 주시면 좋겠다는 의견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늘렸다고 해서 좀 마이너스가 좀 있다고 해서 좀 쫄지 마시고요. 리포트가 확실히 맞는 것으로 저도 예상이 되고요. 각종 뭐 뉴스나 이런 거 파악해봐도 팩트가 맞더라라는 것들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시간을 두고 조금 더 기다려주는 맛은 좀 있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끔 가다가 자녀가 공부를 좀 못한다고 하고 좀 집에 좀 늦게 들어온다고 할 때 부모로서 잠깐 기다려주는 센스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화내거나 이러면 결국은 우리한테 득될 게 별로 없잖아요. 달라지는 게 없기 때문입니다. 자, 시간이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줄 거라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큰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좋아요, 구독, 멤버십 많은 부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